오늘 꿀잼남도가 찾은 여행지는 섬진강이 굽이쳐 흐르고 봄이면 매화가 지천으로 피어나는 광양을 찾았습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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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간소리 마음속에도 <laughs> 드디어 봄 기운이 완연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봄을 좋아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곳곳에 예쁜 봄꽃이 잔뜩 펴서인데요. 제가 서 있는 이곳 광양 매화마을에도 예쁜 매화들이 아주 흐드러지게 폈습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눈꽃송이처럼 예쁜 매화 구경도 할 수 있고요. 또 흥겨운 꽃축제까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행복한 꽃 구경 가보시죠. 와, 봄이다.
광양에는 전국에서 가장 넓은 매화 군락지가 조성돼 있어서 해마다 3월 초순이 되면 축제가 크게 열리는데요. 잎보다 꽃이 먼저 피는 매화는 겨울 끝자락에 꽃눈을 틔워 봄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꽃 중 하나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봄 같아요, 매화 보니까. 사실 아직 3월인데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해서 아, 봄이 오긴 온 건가 <laughs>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이 흐드러지게 핀 매화를 보니까 아, 진짜 봄이 왔구나. 이게 바로 봄의 상징인 느낌이 들어요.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그림 같아요.
보기만 해도 봄이 느껴지지 않나요?
아까 전경을 보니까 눈이 내린 것처럼 하얗더라고요.
맞습니다. 향긋한 꽃길을 따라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산 중턱에 자리한 섬진강 전망대에 다다를 수 있는데요. 아름다운 섬진강변을 수놓은 하얀 꽃구름. 따사로운 봄 기운에 취해 잠시 쉬었다 가봅니다.
약간 화보 느낌인데요.
<laughs> 그리고 이 황홀한 장면을 놓칠세라 예쁜 추억을 남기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 아까 매화를 배경으로 사진 열심히 찍으시던데 오늘 어디서 오셨어요?
네. 전주요. 네네.
전주에서요. 이렇게 광양 와서 매화 보니까 어떠신가요?
저는 지금 처음 왔거든요.
네.
너무 아름답고 지금 이제 막 만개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완전히 진짜 제철 될 것 같네요. 그때 오면 더 환상적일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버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도 진짜 처음 와봤는데 참
네.
<laughs>
좋네요. 예.
아, 이 매화 축제를 아직 안 찾아보신 분들한테 이 매화의 매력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다른 꽃과 다르게 어떤 꽃인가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지금 갑자기 봄이 됐고 그러면서 맨 처음 지금 매화가
네.
너무
폈잖아요.
네.
예쁘죠?
우리가 이제 움츠렸던 마음이 봄에 이 느낌을 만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
두 분도 매화처럼 아름다운 꽃길만 늘 걸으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매화마을 산책의 백미라 불리는 곳으로 향해 봤는데요. 오랜 세월을 품은 항아리가 넓은 마당을 가득 메운 이곳. 바로 이 매화꽃밭을 일군 홍쌍리 명인의 터전입니다.
장독대들이 엄청 많네요.
몇 개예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저 여기 올라오면서 봤는데 웬 장독대들이 이렇게 많아요?
와. 나는 왜 장독을 내가 많이 모았나 하면은 이제 시할매가 야야 장독간이 약국이 돼.
네.
된장은 만병통치약이고 다치면 된장 바르고 막 취해도 된장 물 먹고 통하고 그러고 매실은 소화제고 고추장은 <laughs> 식중독 예방제돼.
<laughs>
정말 약국이네요.
만병통치약이 여기 있는 거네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장독간은 약국이다.
<laughs>
제일 좋은 약국은 장독간이다.
와, 지금 제가 오면서 봤던 매화부터 저기 산까지 다 왠지 선생님께서 <laughs> 관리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저 길가에, 한 길가에 붙은 꼭대기까지.
네. 아!
정말 광활한 면적을 다 관리를
그때는 여기가 버스도 기차도 없고
네.
하고 계셨던 거예요.
전기도 전화도 없고 전부 지게만 지고 다니던 길을 내가 67년도 니아까 가는 길부터 닦기 시작해 전부 내 손으로 다녀.
이 매화 마을을 만드신 분이네요.
와, 그렇게 노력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 매화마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쁜 매화를 구경하고 사진도 찍고 하잖아요.
그럼요.
그런데 얼마나 좋습니까?
네. <laughs>
꽃물결, 사람 물결, 꽃부자, 사람 부자. 내같이 부자 어디 있노? 내같이 아들, 딸 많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이미 이 매화 마을이 이렇게 예쁘고 네, 좋은 곳이라는 걸 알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 매화 마을 좀 자랑 좀 해주시죠. <laughs>
이 산천에 꽃천국을 만들어서 오시는 분마다 다 천사가 되어 가도록 꽃같이 활짝 웃고 아름다운 꽃향을 가슴 가득히 보동고 가시다가 저 섬진강에 마음의 찌꺼기를 버리라. 미움, 증오, 욕심을 버리라.
표현도 너무 시적이신데요? 네.
시적이죠.
끝.
<laughs> 매화 마을 와서 단순히 매화만 보는 게 아니라 매화 같이 살아야겠다 그런 교훈까지 얻어갈 수 있겠네요.
그렇게 사는 거야.
<laughs>
순백의 매화가 전해주는 청정 힐링. 좋은 기운을 한아름 품에 안고 이번엔 봄 향기를 따라 한 건물로 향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빵내음이 가득한 이곳을 찾은 이유, 바로 광양의 특산물인 매화빵을 맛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빵 위에 활짝 피어난 꽃들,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울 정도더라고요.
와! <laughs> 이게 바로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쁜 매화빵입니다. 아니, 매화꽃이 매화 마을에만 가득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빵집에도 잔뜩 펴 있었어요. 우!
일단 빵마다 꽃 문양이 찍혀
모양도 예쁘고 냄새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있어서 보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해지는데 꽃 문양이 탁 박혀 있어요. 진짜 제가 아까 보고 왔던 매화랑 비슷한데요? <laughs> 매실이 이렇게 잘게 썰려서 있다는데 우와! 아, 앙금이랑 같이.
또 이렇게 무화과까지 잔뜩 들어가 있더라고요.
우와! 달달한 향기가 난다.
설레는 마음으로 한 입 맛을 봐봤는데요.
매실 씹혀요.
진짜 매실도 다 들어있나 봐요.
너무 맛있다.
네.
원래 매실이 달달한 맛이 있잖아요.
진짜 그 매화의 매력을 다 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그게 이 계피 가루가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함께 섞이면서 달콤하면서도 약간 쌉싸름한 맛이 감도는 것 같아요. 우와.
맛있는 매화빵에 커피까지 함께하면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따로 없습니다.
다음은 머핀! <laughs> 너무 귀엽다. 앙증맞다. 여기는 아까 찍혀있는 그 매화보다 크기가 좀 더 작아요. <laughs> 귀여워.
아기 매화네요.
네.
한 입에 쏙 들어갈 것 같은데요?
여기도 지금 보니까 안에 매실이 잘게 알갱이채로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아.
매화 머핀은 크기가 작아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한 입에 쏙 먹기가 좋더라고요.
아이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맛이 있어요.
느낌이 다르네. 이 머핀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빵 반죽에 매실 알갱이만 콕콕 박혀 있어서 좀 담백한 맛이 들고요. 그리고 이 매화빵 같은 경우는 안에 앙금이랑 같이 들어있다 보니까 달달한 맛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르신들도 맛이 담백하고 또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니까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우와.
광양에서 나는 좋은 재료에 또 남다른 의미까지 깃들어 있어서 그런지 빵이 더욱 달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광양에 와서 매화 꽃 구경을 실컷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쁜 매화를 눈으로만 보고 또 카메라로만 담아가는 게 좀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빵에도 매화가 잔뜩 담겨 있으니까 기념품으로 사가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화 축제장에서는 이 매화빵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매화꽃 눈으로 보고 또 이 매화빵을 기념품으로 가져가면 너무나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와! <laughs>
광양 봄여행의 마지막 코스, 1년 중 딱 이맘때만 맛볼 수 있는 섬진강의 특별한 선물, 바로 벚굴입니다.
오.
어마어마한 크기와 싱싱함으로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제철 별미인데요.
와, <laughs> 이게 벚꽃이구나.
일단 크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아니, 일단 크기부터 너무 <laughs> 약간 기죽는데요?
어마어마하죠. 깜짝 놀랐어요, 저는.
<laughs> 우와, 무슨 굴, 일반 굴의 한 4배, 5배는 될 것 같아요.
진짜 한솔 씨 얼굴만 한데요?
굴 하나로 얼굴 가려질 것 같아요. <laughs> 크기에 압도당했어. 우와, 생굴 나와 있고 지금 굴찜 나와 있거든요. 얘 크기가 크니까 한 입에 넣었을 때 그 뭔가 꽉 차는 식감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와, 이거 한 번에 잡을 수 있을까? 우와, 진짜
한 입에 들어갈까요?
<laughs> 정말 크죠.
그니까요.
와. 오, 진짜 크다. 제가 이 벚굴이 왜 벚굴일까 궁금해서 여쭤봤거든요. 근데 이게 굴이 자랄 때 벚꽃처럼 피어서 벚굴이라고도 하고 또 벚꽃이 필 때 가장 맛있어서 벚굴이라고 한대요. 진짜 이제 벚꽃이 봄이 돼서 피는 거 보면 헉, 나 벚굴 먹으러 가야 돼. <laughs> 벚굴 먹으러 가야 돼. 이 말이 저절로 나올 것 같아요.
딱 이 시기네요.
맞아요. 자, 그럼 궁금한 벚굴 맛 어서 맛을 봐볼까요? 큼지막한 벚굴을 통째로 호로록 맛봐봤는데요.
와, 제가 그동안 먹었던 굴이랑 차원이 달라요. 와, 좀 개운하다고 해야 되나? 벚굴은 그 뭔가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진짜 깔끔해요. 너무 맛있다.
진짜 일반 굴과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제가
어.
아니, 보통 굴은 바다에서 나잖아요.
일반적으로 먹는 굴보다
근데 섬진강에서 나니까 진짜
네.
훨씬 짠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비린 맛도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지금 벚굴이 섬진강에서 자란 거잖아요.
또 크기가 크니까 맛도 그만큼 더 맛있을 것
그래서 그
네.
같아요.
바다와 강의 어떤 중간에 있는 영역에서 자란 거라 그런지 확실히 일단 바다 굴보다 짠맛이 덜해요. 와, 너무 맛있다.
비려서 굴을 잘 못 먹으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네요.
너무 좋죠. 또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벚굴은 찜으로 쪄서 먹으면 특유의 맛과 풍미를 더욱 진하게 느낄 수 있는데요.
와, 굴찜. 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상근 씨 빨려 들어가시는 거 아니죠?
아우, 저 못 참겠습니다, 저.
초장 살짝 찍어서.
침 좀 닦으세요. <laughs>
저 이번 주에 광양 가야겠어요.
진짜 꼭 드셔야 돼요.
굴찜은 그 생굴이랑 다르게 따끈하게 먹잖아요. 그래서 입에 넣었을 때 진짜 입안 가득히 굴 맛이 더 잘 퍼지는 느낌? 비린 맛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입안에 퍼져요. 와!
흔히 제철 음식은 보약과도 같다고 하죠. 오직 봄철 광양에서만 맛볼 수 있는 섬진강 벚굴 앞에 건강한 에너지가 가득 채워집니다.
네, 오늘 이렇게 광양에 와서 매화꽃도 보고 매화빵도 먹고 그리고 섬진강에서 자라는 벚굴까지 먹어봤는데요. 이거야말로 봄이면 광양을 찾아야 하는 이유 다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광양 이번 주말에 놀러 오셔가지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좋은 추억들 많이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광양으로 오세요.
발길 닿는 곳곳 계절의 선물이 가득한 광양. 이번 주말에는 여러분도 광양에서 봄이 주는 행복을 마음껏 느껴보세요.